네, 안녕하세요. 프랭키입니다. 네, 오늘의 시간은 프랭키 리뷰, 프랭키 사운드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블루투스 이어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만한 브랜드인데요. 바로 미포라는 브랜드입니다. 미포에서 이번에 신제품이 출시해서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제품은 바로 미포 o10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그럼 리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이번 영상에서 오랜만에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미포의 o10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일단 케이스 자체가 음악 CD 앨범처럼 생겼는데 그럼 안에 구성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바로 언박싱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와, 패키징 엄청 깔끔하다. 저 이렇게 블루투스 이어폰이 패키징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오는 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자, 열어보면 C타입 케이블 들어있고요. 이 C타입 케이블도 와, 싸구려가 아니야. 꼬이지 않는 케이블 있잖아요. 예, 그건 것 같은데, 아, 이런 게 어떻게 구성품으로 들어있냐? 네, 이렇게 매뉴얼이 들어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ear tip이 들어있고요. 자, 그럼 본체. 야, 이런 테이프 진짜 애플 제품에서나 보는 그런 테이프인데, 와. 네, 이게 본체 모습이에요. 자, 그럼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이 제품을 딱 잡았을 때 첫인상은 굉장히 묵직합니다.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단가를 절감시키려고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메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줍니다. 일단 케이스 자체가 굉장히 작아서 휴대하기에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진짜 이쁘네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안쪽 유닛을 꺼내보면, 네, 보시면 유닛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케이스는 조금 무겁고 묵직한데 유닛은 굉장히 작고 가볍습니다. 그리고 유닛 디자인 자체도 이 마감이나 이런 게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이 유닛 자세히 보면은 코팅이 되어 있는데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케이스나 유닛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측면에서 봤었을 때 고가 프리미엄 이어폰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도 손색이 없을 정도인 그런 디자인과 재질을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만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경첩 부분이 이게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들떠요. 뭐 이게 떨어지거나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은데 뭔가 이게 딱 해서 딱 떨어지는 그런 맛은 없어요. 이게 조금 뭔가 한번 딱 걸쳐서 걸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이렇게 들뜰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은 뭐 제작자의 의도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생각할 때 이 부분은 좀 디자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네, 그럼 이 제품의 착용샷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이게 전면 모습이고요. 오른쪽, 왼쪽. 일단 유닛 자체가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특히나 커널형이다 보니까 착용감도 굉장히 좋고요. 뭔가 귀에 밀착돼서 낀 듯 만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뭐 유닛 자체가 튀어나오거나 뭐 이러지 않아갖고 착용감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블루투스 이어폰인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TWS 플러스를 지원을 합니다. TWS 플러스가 사용 가능한 스마트폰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유닛을 개별적으로 연결하셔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소리 괜찮네요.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balanced armature 드라이버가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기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음역대랑 중역대가 하나의 드라이버로 소리가 나오다 보니까 뭔가 소리가 분리감이 없고 소리의 대역폭이 작다 보니까 좀 뭔가 풍부한 소리가 나지 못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실히 드라이버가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고음역대의 드라이버랑 중음역대의 드라이버가 나뉘어져서 동시에 출력이 되기 때문에 소리 자체가 풍부하면서 굉장히 차별화된 그런 음질을 제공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aptX, AAC 고음질 코덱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음악을 들어봤는데 굉장히 좀 음질이 깔끔하고 해상력 자체도 굉장히 선명한 그런 해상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최신 버전의 퀄컴 칩셋이 탑재되어 있거든요. latency 부분에 있어서도 끊김이 없이 delay가 없이 굉장히 스무스하게 음악을 재생을 시켜주는 그런 이어폰입니다. 그래서 이어폰 자체가 좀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느 음악을 들어도 무난하게 청취가 가능한 그런 이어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의 배터리는 이어폰을 7시간 동안 재생이 가능하시고요. 충전 케이스를 활용하시게 되면은 최대 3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세요. 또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IPX7 완전 방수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보통 IPX7 등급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침수가 되어도 30분 정도는 완전 방수가 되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운동하시거나 좀 액티비티하게 활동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IPX 방수 기능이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케이스는 방수가 안 된다는 점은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한 이 제품을 받고 일주일 정도 출퇴근할 때나 뭐 야외에서 통화를 하면서 직접 사용을 해봤는데요. 통화 품질 같은 경우에는 기대 이상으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총 4개의 쿼드 마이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특히나 smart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이 유닛에 있는 6개의 에어 홀을 통해서 주변 환경과 사용자의 행동을 분석하는 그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통화를 했을 때 굉장히 소리 자체가 집중도가 높아지는 그런 통화 환경을 구현을 해주고요. 확실히 마이크가 쿼드 마이크다 보니까 상당히 높은 수준의 선명한 통화 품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오랜만에 돌아온 프랭키티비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오늘 리뷰한 미포의 o10 블루투스 이어폰, 이 제품을 총 3분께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시는 방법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이메일 주소와 영상에 숨어있는 미션을 수행해주시면 그 중에서 총 3분을 추첨해서 미포 o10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사항은 매번 말씀드리지만 구독이랑 좋아요 비공개되신 분들은 당첨 취소되고 재추첨하고요. 이벤트 관련 자세한 내용은 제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람 설정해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랭키였습니다.